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다다입니다. 11월 21일 오전 10시에 귀혼 모바일이 오픈을 한다고 하는데, 저도 이제 잼민이 시절 때 귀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그런 게임으로 기억을 합니다. 마을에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무슨 메이플스토리 검은 보따리 마냥 갑자기 무슨 보스 같은 거 나와갖고 계속 죽고 뭐 이랬던 기억은 있거든요. 그 당시에 네오다크 세이버였나? 그 게임도 되게 재밌게 했었고, 그 무슨 무협 게임이었는데 12지천인가? 그것도 제가 어릴 때 되게 재밌게 했었거든요. 어쩌다 보니까 M게임 하면 이제 생각나는 거는 뭐 그런 게임들이 있을 것 같은데, 귀혼 모바일이 오픈을 한다고 해서 저도 이제 21일 날 오전 9시에 유튜브랑 치지직에서 생방송을 키고 이제 한번 달려보려고 해요. 그래서 또 이제 같이 달려보실 분들, 게임이 좀 어떤가 좀 알아보실 분들은 방송 오셔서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아무튼 이제 오늘 영상은 오픈하기 전에 좀 봐두면은 괜찮을 만한 그런 정보들, 그런 것들을 좀 몇 개 추려서 왔습니다. 이번 주에 귀혼 모바일 운영자님께서 디스코드 방송으로 해갖고 개발 빌드로 해서 여러가지 체험도 해보고 여러가지 보여주면서 좀 얘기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나왔던 정보들이랑 그리고 오픈하기 전에 좀 알아두면은 괜찮을 만한 것들, 그런 것들을 좀 추려서 영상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꾸미기 쪽의 패키지는 4개 정도 일단 있었어요. 근데 오픈 때는 몇 개 더 추가돼서 나온다고 합니다. 두 번째로 2차 전직은 이제 무한화옥이라고 하는 던전을 20층까지 밀어야지 가능하다고 하는데, 사냥도 사냥 나름이지만 던전 같은 것도 열심히 밀어야 할 것으로 보이네요. 보통 이제 다른 게임들 보면은 뭐 그냥 특정 레벨이 되면 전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전직 퀘스트를 깨면은 전직을 한다거나 약간 이런 식인데, 뭐 이거 보니까 던전을 또 깨야 전직을 할 수 있다는 걸 보면은 꽤 중요한 컨텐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리고 이제 자동 사냥 AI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개선됐다고 합니다. 지난 베타 때는 AI가 좀 많이 말썽을 피웠다고 많이 합니다. 뭐 그냥 허공에다가 스킬을 날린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지형에 따라서 좀 고장이 난다거나 약간 이런 경우들이 좀 많았다고 하는데, AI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개선돼서 자동 사냥이나 이런 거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많이 좋아질 것으로 보이네요. 이 게임의 만렙은 70이라고 해요. 일단 이 게임의 만렙은 70이고, 이건 이제 무과금 유저 기준에서 한 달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찍을 수 있는 레벨이라고 합니다. 일단은 그걸 기준으로 일단 두신 것 같고, 아무래도 과금을 뭐 더 하거나 하시면은 더 빠르게 만렙을 달성을 할 수가 있겠죠. 무과금 같은 경우는 70레벨의 장비를 맞출 때부터 좀 힘들다고 해요. 그 다음에 나중에 만렙이 풀리고 90레벨의 장비는 또 세팅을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뭔가 70레벨을 맞추기 힘든데 90레벨은 세팅하기 쉽다? 50레벨 장비 세팅으로 70레벨 장비를 맞출 땐 힘든데 70레벨 장비로 90레벨 장비를 맞출 때는 좀 비교적 쉽게 세팅할 수 있다.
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 건지 좀 헷갈리기는 하네요. 근데 일단 보니까 과금 없이도 어느 정도 플레이가 가능한 것으로는 보입니다. 이 부분은 오픈 이후에 플레이를 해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70레벨 장비 이전까지는 그냥 상점에서 일반 아이템을 구매해갖고 이렇게 뭐 등급을 높이면서 좀 쉽게 세팅이 가능한데, 70레벨 장비부터는 상점에서 안 팔고 뭐 사냥터에서 이런 파밍이나 이런 걸 통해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이 게임이 거래소가 꽤 잘 되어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마 그런 70레벨제 아이템들이 거래소에서 활발하게 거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그 다음에 이제 길라잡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 길라잡이를 통해서 사냥터나 던전들을 좀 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이 부분은 또 이제 오픈하고 나서 아는 사람들이랑 모르는 사람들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들도 오픈하고 나면은 길라잡이를 좀 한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다음으로 이제 장비 강화에 대한 부분 얘기가 나왔는데 뭐 이건 이제 베타 때와 동일한 것 같은데 장비 강화는 3강까지는 일단 안정 강화고 능력치가 꽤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보니까 4강부터는 70% 확률로 성공, 그리고 5강부터는 성공 확률이 51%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실패를 해갖고 터지게 되면은 장비가 아예 사라지기 때문에 따로 내가 복구할 수 있는 수단이 없으면은 어지간해서는 일단 3강까지만 해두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. 내가 지금 대체할 수 있는 장비가 없는데 그냥 무턱대고 강화했다가 터져버리면은 당장 사냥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이런 것들은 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강화 주문서 수급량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좀 많이 수급이 된다면은 leveling 구간에서 장비 쪽에 약간 강화를 조금씩 투자해서 좀 더 사냥을 원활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듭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온 이야기는 사냥을 하면은 할수록 물약값이 좀 많이 들어가서 오히려 낚시가 돈을 더 많이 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 이게 또 귀혼하면은 빠질 수 없는 콘텐츠가 또 낚시라고 생각을 하는데, 낚시를 해서 뭐 돈을 많이 번다고는 하지만 결국 사냥을 그만큼 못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웬만하면 사냥을 많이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만약에 내가 정 골드가 없으면은 낚시 같은 거를 좀 가서 돈도 좀 벌면서 쉬는 시간도 가져보고 그러다 다시 또 사냥하고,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병행하면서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또 낚시 말고 채광도 있는데 뭐 채광에 대한 이야기는 딱히 막 낚시처럼 하신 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채광은 좀 나중에 봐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귀혼 모바일에는 강령이라고 하는 뭐 펫? 약간 그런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강령들을 얻어서 그걸 또 조합하고 확률적으로 더 높은 강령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시스템이죠. 이 강령 조합에는 천장이 있는데 강령 뽑기에는 천장이 없대요. 근데 이게 제가 베타를 해보진 않아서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일단 보니까 높은 등급의 강령을 보유하고 있을수록 능력치가 이것저것 되게 많이 올라가는 것 같고 강령 차이가 굉장히 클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뽑기에 천장이 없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과금하실 때는 좀 조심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
이게 천장 없는 가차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하거나 그냥 가볍게 뭐 패스나 이런 거 있으면은 그냥 그 정도만 사서 플레이를 일단 해볼 것 같아요. 게임이 뭐 재밌는지 어떤지는 일단 알아야 되니까. 일단 이 정도가 방송에서 나왔던 이야기들이고, 베타 플레이를 해보셨던 시청자분이 저에게 훈수 아닌 훈수를 해주시면서 약간 좀 시작 전에 알아두면은 괜찮을 것 같은 정보들을 몇 개 알려주셔갖고 그거를 좀 정리해봤습니다. 일단 귀혼 모바일에서도 원거리 캐릭터의 티어가 굉장히 높다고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추천하는 직업이 뭐 암기를 쓰는 정파 자객, 장무기를 쓰는 정파 도사 정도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. 저는 이제 어릴 때 도사를 했었고 그때 당시 굉장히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 귀혼 모바일 시작도 도사로 해볼 것 같습니다. 제가 정파로 했었는지 사파로 했었는지까지는 기억이 안 나갖고 일단은 추천을 받았던 정파 도사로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그리고 이 게임은 뭐 펫이나 현질 같은 걸 따로 안 해도 자동 죽기랑 자동 물량 먹기 기능이 있다고 해요. 자동 죽기랑 자동 물량 먹기 기능이 그냥 기본적으로 있는 게임들도 많지만 또 이제 뭐 특정 상황에서만 쓸 수 있다거나 현질을 해야지만 자동 죽기가 된다거나 뭐 자동 물량 먹기가 된다거나 뭐 그런 게임들도 간혹 있었는데 뭐 이 부분은 꽤 괜찮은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초반에 튜토리얼들이 좀 있다고 해요. 퀘스트 튜토리얼들이 좀 있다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. 저도 귀혼을 잼민이 시절 때 하고 안 해봤기 때문에 기억이 잘 안 나서 튜토리얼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레벨업을 하면 능력치 포인트를 얻게 되는데 귀혼 모바일에는 힘, 활력, 근력, 지력으로 총 4개의 능력치가 있다고 해요. 근데 도사를 제외한 나머지는 활력에 몰빵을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보통 뭐 게임에서 보면은 뭐 능력치는 나눠서 찍는다거나 아니면은 직업별로 효율에 좋은 능력치가 있기 마련인데 활력에 몰빵을 하라고 합니다. 이게 근데 또 제가 한창 PC 귀혼을 했을 때도 뭐 특정 직업이 아니면은 다 활력을 찍었던 것 같은데 모바일도 마찬가지라니 이건 좀 충격이었습니다. 근데 다르게 해석하면은 능력치를 찍는 거에 대한 부담이 좀 없어져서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이게 또 능력치를 찍어야 되는 게임들은 좀 일반 라이트 유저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커뮤니티나 이런 걸 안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방향성이 확실하게 안 잡히면은 굉장히 당황을 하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일단은 all 활력을 뭐 찍으라고 하니까 아마 이제 뭐 능력치를 찍는 건 좀 편할 것 같아요. 도사는 지력을 찍는 게 좋다고 하니까 저는 아마 지력 몰빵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초반 사냥터 같은 경우는 내 레벨보다 10레벨 정도 높은 사냥터에 가서 사냥을 하는 것이 경험치를 빨리 올릴 수 있다고 해요. 근데 이제 처음에 이 얘기를 듣고 좀 의아했던 부분이 뭐냐면 나보다 10레벨이나 높은 사냥터에서 이게 사냥이 잘 되는 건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장비 상태에 따라서 돌아갈 수도 있고 안 돌아갈 수도 있다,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부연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오늘 패치 노트가 나왔어요. 이게 보니까 사냥터 획득 경험치나 아니면 이제 뭐 받는 데미지, 주는 데미지에 대한 패치가 됐더라고요. 이게 예전에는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면은 나보다 5레벨 높은 몬스터까지만 경험치 획득 페널티가 없고 그 이상부터는 경험치 획득 페널티가 있더라고요. 꽤 큽니다. 그래서 아마 이제 베타 때 뭐 10레벨 높은 사냥터에서 돌리라고 했던 이유가 아마 그 경험치 페널티나 아니면 뭐 받는 데미지 페널티, 뭐 주는 데미지 페널티 이런 게 딱히 없어갖고 나보다 레벨이 높은 사냥터에 가도 사냥이 좀 하기가 쉬워서 그리고 이제 경험치 페널티가 없으니까 경험치를 많이 먹어서 그렇게 하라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뭐 확실하지는 않습니다. 자세한 이유를 제가 못 들어갔고, 근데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지금 보니까 10레벨 높은 사냥터가 아니라 5레벨 높은 사냥터에서 사냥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뭐 이거는 이제 이전에는 어땠는지를 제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오픈 이후에 한번 확인을 해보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당장 일단은 저 패치 내역만 봤을 때는 5레벨 높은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는 것이 그나마 효율이 좀 잘 나올 것 같다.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이게 지금 보니까 그 경험치 획득이나 이런 거에 대한 밸런스가 베타 때는 잘 안 잡혀 있었어가지고 금방금방 이제 높은 사냥터에 가서 레벨업을 좀 쉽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저것 때문에 이제 좀 레벨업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콘텐츠 소모 속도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초반에 배울 수 있는 공용무공이라고 하는 스킬이 4개가 있어요. 이거는 이제 PC 귀혼에서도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경공, 허공답보, 장풍, 운기조식, 이제 여기 4가지 스킬이 있는데 여기 중에 이제 장풍이랑 운기조식은 배우지 말고 경공이랑 허공답보만 찍으면서 직업 스킬을 찍는 게 좋다고 합니다. PC 귀혼 할 때는 또 이제 아주 초반에 장풍 쏘면서 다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장풍을 안 쓰고 바로 직업 스킬을 찍을 수 있다고 하니 그래서 이제 장풍이나 뭐 이런 운기조식 같은 걸 찍지 말라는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또 아는 사람이랑 모르는 사람 차이가 꽤 클 것 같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이 정도만 알고 있는 상태로 게임을 좀 시작을 하면은 초반에는 그래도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베타 때 내용들은 오픈했을 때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로만 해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씩 바꿔가는 걸 좀 이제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일단은 이제 간략한 이런 정보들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긴 하지만 아마 유동적으로 좀 변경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. 그 부분도 신중히 해서 오픈 때 같이 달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21일 오전 9시에 유튜브와 치지직에서 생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이 놀러 오셔서 같이 한번 달려봅시다. 과연 게임이 재밌을지 재미없을지, 이 게임도 그냥 추억으로 남겨놓는 게 맞았을지 이제 그거는 내일 방송에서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. 네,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